자, 이천팔 년 실시된 유월 고이 이십구 번. 음, y는 a 코사인 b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x좌표가 일, 오인 점에서 이렇게 만나고 있지. 뭐가? 직선 L이. 이 직선 L이 x축과 평행한데, 그리고 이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냐면 이십이래. 자, 얘 봐보면 y는 a 코사인 bx. 요 그래프는 어, x축이나 뭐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 안 됐지. 평행이동이 안 됐어. 그리고 코사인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시작돼서 내려오잖아. 이 a의 부호도 양수야. 그리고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 점이 일이고 이 점이 오인데 일하고 오의 중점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일하고 오의 중점 뭐니? 일하고 오의 중점이 뭐야? 삼이지, 삼. 그러면 여기, 여기는 뭐겠어? 여기 x좌표는 여기가 삼이면 여기 영에서부터 삼까지 간다. 음, 삼에서부터 육까지 갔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얘가 주기인 거야. 자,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주기가 얼마니? 주기 육이야, 육. 주기는 어떻게 구하니? b분의 이 파이 이렇게. 음. b분의 이 파이. 원래 여기 절대값 b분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 코사인은 이 각이 음수여도 어, 각을 음수를 없애도 똑같잖아. 코사인 마이너스 x하고 코사인 x하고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양수로 보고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b는 뭐가 나오냐면 b는 삼분의 파이가 나오는 거야. 됐니? 그리고 여기 넓이가 이십이니까 여기 높이가 세로가 얼마인 거야? 사, 오, 이십이잖아. 사, 오, 이십. 여기가 오지? 여기가 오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일 오지나. 그러니까 봐라. 얘, 얘, 얘가 누굴 지나? 일 오를 지난다. 지난다. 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입을 하면 이래. 자, 오는 A 곱하기, 우리 지금 A 구해야 되거든. 코사인 x에 일 대입하고, 그럼 b가 삼분의 파이야. x가 일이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뭐야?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지. 얘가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 a가 오야. a 얼마? 십. 이렇게.